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나의 탄생은 기적이라는 주제로 자신이 어떻게 세상에 태어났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이 왜 세상에 태어났을까요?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의 부산물로 어쩌다 보니 저절로? 아니면 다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어쩌다 보니 태어났다고 하기엔 나를 너무 비하하는 것 같아요. 마음속으로 내가 좀 특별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데 실제 나는 특별할 것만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일이라고 합니다. 인간으로 태어나는 것이 일생일대의 이벤트라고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걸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특히 어렵고 힘든 환경에 처했을 때는 자신이 소중한 존재라고 생각하기가 더더욱 어렵죠. 저는 자라면서 자신에 대해 불만이 많았어요. 가난한 집에 막내로 태어나 먹을 것도 입는 옷도 항상 변변치 못했거든요. 나도 다른 친구처럼 좋은 부모님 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싶었어요. 왜 이런 부모에게서, 왜 이런 환경에 태어났을까 짜증도 나고 남몰래 한숨도 쉬었어요. 맹구우목이라는 말이 있어요. 어느 날 연못 주변을 산책하시던 부처님께서 제자 아난다에게 물었습니다. 아난다야, 큰 바다에 눈먼 거북이 한 마리가 살고 있다. 이 거북이는 100년에 한 번씩 물 위로 머리를 내놓는다. 그때 바다 한가운데 떠다니는 구멍 뚫린 나무 판자를 만나면 잠시 거기에 목을 넣고 쉰다. 그러나 판자를 만나지 못하면 그냥 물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과연 눈먼 거북이가 나무 판자를 만날 수 있겠느냐? 아난다는 그럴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눈먼 거북이가 구멍 뚫린 판자를 만나는 것이 확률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하기 때문이었죠. 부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눈먼 거북이는 넓은 바다를 떠다니다 보면 혹시 구멍 뚫린 나무 판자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어리석고 미련한 중생이 사람으로 태어나기란 저 거북이가 나무 판자를 만나기보다 더 어렵다.
100년에 한 번씩 물 위로 머리를 내놓는 거북이가 망망대해를 떠다니는 구멍 뚫린 판자를 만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것도 눈뜬 거북이가 아니라 눈먼 거북이니 더 말할 필요가 없어요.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려움을 이것에 비유하셨어요. 그러니 나의 탄생을 기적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태어난 것은 기적입니다. 이렇게 불가능에 가까운 확률로 내가 태어났다는 것은 아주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 태어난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세상 모든 사람이 태어난 것이 필연이에요. 너와 내가 세상 모든 사람들이 태어난 것이 기적입니다. 천상천하 유아독존, 하늘 위와 하늘 아래에서 오직 나 홀로 존귀하다는 부처님의 말씀이 있어요. 이 말을 빌리지 않더라도 온 세상에 자기 자신보다 더 존귀한 존재는 없어요. 그러니 어찌 자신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찌 이렇게 어렵고 소중하게 태어난 생명의 기간을 헛되이 보낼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왜 이 세상에 태어났는지에 대한 의식이 없어요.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가에 대한 의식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생명의 기간을 별다른 생각 없이 흘려보내죠. 자신이 소중한 걸 알지 못하니 다른 사람의 소중함을 모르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이고요. 이건 마치 수천억의 재산을 가진 사람이 그 돈을 어찌 쓸 줄 몰라 쫄쫄 굶고 있는 것과 같다고 할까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는 자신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모인 세상은 아름답고 밝음이 가득한 행복한 세상이 되어야겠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삶이 왜 이렇게 어렵고 힘들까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